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서울경제신문 기사에 따르면 한때 성인이 되면 뭐랄까 당연히 따야 하는 걸로 여겨졌던 운전면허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이걸 포기하는 청년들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먼저 구체적인 수치부터 한번 짚어보죠, 기자님. 지난해 20대 이하 신규 운전면허 발급 건수가 5년 전보다 30%나 급감했다는 거. 이거 정말 충격적인데요?
네, 30%라는 수치는 정말 거대한 변화죠.
네.
이건 뭐 세대 전체의 가치관이 바뀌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20대 이하 면허 소지자 수가 500만 명 아래로 떨어졌거든요. 운전면허가 더는 성인의 증표나 필수 스펙이 아니게 된 겁니다.
역시 가장 큰 이유는 돈이겠죠.
아무래도요.
기사를 보니까 서울에서 운전학원만 다녀도 거의 80에서 90만 원이고 차를 유지하는 데는 월 평균 22만 원 이상이 든다고 하니까 와, 사회 초년생한테는 정말 큰 부담이겠어요.
물론 그 경제적 요인이 가장 크죠. 근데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아, 그런가요?
네, 기사에서도 지적하듯이 생활 방식의 변화가 어쩌면 더 근본적인 원인일 수 있어요. 예전에는 일단 따놓고 보자는 장롱면허가 하나의 보험 같은 거였잖아요.
맞아요. 혹시 모르니까.
네, 근데 요즘 청년들은 아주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차도 없는데 굳이 이 비싼 돈 들여서 쓰지도 않을 면허를 왜 따? 이렇게요.
아, 그러고 보니까 기사에 나온 28세 직장인 인터뷰가 딱 그런 생각 같더라고요.
네네.
서울에서는 지하철이나 버스 타면 어디든 금방 가는데 굳이 운전할 필요를 못 느낀다고요.
바로 그겁니다. 게다가 1인 가구가 늘어난 것도 정말 중요한 변수예요.
1인 가구요?
네, 아이가 있는 3, 4인 가구랑 달리 혼자 사는 사람들은 차량의 필요성을 훨씬 덜 느끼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이건 단지 돈 문제가 아니라 사회 구조 자체가 자동차 소유의 필요성을 줄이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청년들이 이렇게 떠나가니까 운전학원들은 정말 직격탄을 맞았겠네요.
그렇죠. 수능 끝난 고3 수험생들로 북적이던 그 대목 풍경도 이제 옛말이 되었다는 게 좀 씁쓸하기도 하고요.
네, 실제로 수도권 운전학원 수가 100개 밑으로 줄었다고 하니까요.
와. 그런데 여기서 데이터가 아주 흥미로운 반전을 보여줍니다.
반전이요?
네, 20대 면허 취득은 급감했는데 30대랑 60대 이상은 오히려 늘었다는 점이에요.
잠깐만요. 60대 이상이요?
네, 60대 이상입니다.
아니, 젊은 사람들은 면허를 안 따는데 오히려 그 부모님이나 조부모님 세대가 운전학원에 등록하고 있다고요?
맞습니다. 5년 사이에 2배 이상 늘었어요.
두 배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요?
바로 그 지점이 이 현상의 핵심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기사에서는 이걸 경기 악화의 또 다른 단면으로 분석해요.
경기 악화요?
네, 그러니까 20대에게 운전면허가 포기해도 되는 사치라면 중장년층에게는 이게 생계를 위한 필수 자격증이 되고 있다는 거죠.
아, 생계를 위해서요?
네, 배달이나 운송업처럼 새로운 일자리를 찾기 위해 대형 면허 같은 걸 따는 분들이 늘어난 결과로 보입니다.
와, 정말 충격적인 해석이네요. 같은 운전면허인데 한 세대한테는 이제 부담스러운 존재가 되고 다른 세대한테는 생존의 도구가 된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기사 마지막에 한 전문가가 차량 소유와 무관하게 면허의 효용성을 높일 방안이 필요하다고 제언하는 부분이 되게 의미심장하게 다가와요. 독자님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뭐 공유 차량이나 자율주행 같은 새로운 서비스가 일상이 될 텐데 그런 미래에 우리가 알던 운전면허는 과연 어떤 가치를 갖게 될까요?
그렇죠.
어쩌면 운전 능력 자체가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갖게 될지도 모르죠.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